금강휴게소 써있네. 금강휴게소.
이곳이 옛날에 경부고속도로, 지금은 저쪽으로 옮겼지만 요 금강유원지에서 요 동이면까지가 여기는 폐고속도로야.
옛날에. 폐고속도로를 지금 너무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 이쪽으로.
그래서 그치, 이쪽으로 금강유원지를 많이 가죠.
이쪽으로다가 청산 가는 것도 청산길, 지름길이고 이쪽으로다가 쭉 가다 보면 여기도 산세가 참 높아.
그치. 이 폐고속도로가 없었으면 저기 청성, 청산 삥 돌아서 갔어야 돼. 한 20, 30분, 20분을 더 돌아서 가야 되는데 이거 생기는 바람에 가까워졌지.
그치?
지금 이 폐고속도로 좌측에 지금 금강이야.
다 그 금강줄기.
금강줄기고 또 다리만 넘어가면 금강유원지입니다.
그치? 가다가 금강유원지 들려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도 좋고.
금강유원지가 이 아름다운 휴게소에서 top3는 들어갈걸?
그치?
안쪽으로는 top3 안쪽으로 들어갈.
그치?
이 오른쪽 고속도로 새로 생긴 여기는 이제 폐고속도로. 폐고속도로에서 금강유원지 가려면 이쪽으로 좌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들어가면 금강유원지. 또 좌측.
일로 가면 금강유원지 휴게소 밑에 물가 있는데,
거기를 우리는 지나서 갑니다.
여기가 옥천군 동이면 금강유원지입니다.
우리는 오른쪽으로 나갈 거죠?
맞습니다. 이게 앞에 가면 금강유원지 휴게소,
오른쪽은, 그치. 오른쪽은 청산면 가는 길.
청산면, 청산면.
아까 폐고속도로다가 쭉 가도 청산면 나오는데.
거기서도 나오고 여기로 이 길로 가서 금강유원지를 보고 저 다리 거기서 합류해서 다시 저쪽으로 가면은 오지마을도 나오고 청성, 청산도 나오죠. 아, 이거 낚시 많이 했네.
우리가 저 다리를 건너왔고 저 건너편에는 금강유원지가 있어요. 금강휴게소.
거기가 폐고속도로고.
아직 여기도 폐고속도로라고 봐야 되나?
여기도 폐고속도로야.
이쪽 도로는 한 번도 안 와본 것 같아.
아, 여기 청산까지 있어. 저기까지 다 돼 있어.
어,
저기 새로 뚫었잖아. 터널하고 다리하고.
참 옛날에 여기 되게 시골 알고 있었는데 완전히 촌으로.
옛날에는 완전 시골이었지. 지금 높은 벼루마을?
응.
그러면 이게 폐고속도, 이게, 아니, 고속도로 다리를 보인다고 했으니까, 저 앞에 보이는, 저 멀리 보이는 언덕에 높은 마을이 있죠.
여기 다 보이겠네. 응. 저, 응. 어, 거기가,
거기가 높은 벼루 마을이에요. 저기 높은 데 있죠?
저 높은데.
예, 예, 저게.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네.
이제 올라가는 데는 좀 고바이고.
어. 와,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와, 대박. 나 앞으로 쭉 갈 줄 알았는데.
조금 올라가야 돼.
자, 오지마을 찾아가는 길은 항상 길이 좁아.
그래도 이 정도는 한 3m 정도는 진짜 넓은 거지.
근데 이름이 이뻐서 그 마을 이름이 이뻐가지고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을. 특이한 마을이잖아.
지금 전망은
높은 벼루마을?
끝내줄 것 같아요.
응.
금강과 금강유원지가 다 내다라 보이고 높아서 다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벼루마을이라고 했나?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이름도 참 잘 지은 것 같아.
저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도 외길이다. 여기 차 나오면 어떻게 피해지? 여기도. 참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피할 데가 없어.
아, 노란 꽃 봐.
가는 길에 꽃도 이쁘고.
이야, <laughs> 거의 뭐, 저 건너편을 봐봐.
차에서 한번 내려서 한번 전경도 한번 보고.
한번 중간쯤에.
저희가 이제 마을 가기 전 중간 지점? 중간 지점까지 올라왔는데, 와, 멋지다. 저기 물이 금강물이 지금 내려다 보이고 있는데 저기?
그래, 보통 이제 저 멀리 위에가 지금 저 마을 보이잖아.
저 마을.
저기 이제 저희가 최고 높은 벼루 마을이고, 요 앞에 금강 흐르고 있잖아. 저 앞쪽으로는 전원주택도 있고 간혹가다 금강이 쫙 흐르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높은, 여기 높아, 여기도.
아니, 완전히 깊은 산, 첩첩 산중에 와 있는, 중간에 와 있는 느낌?
절로 다,
지금 우리가 올라가야 될 길이 저 오른쪽에 보이는 길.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도 꽤 오래된, 여기도 오른쪽에는 호두나무도 있네. 호두나무. 이거 봐봐, 호두나무. <gasps> 얼마나 오래됐을까?
저 집은 참 전망이 끝내주네.
그러니까.
최고 높은 데 있네.
제일 높아.
전망은 끝내주겠다.
남향이라고 봐야 되나?
글쎄.
그러니까 정면으로 다 내려다보여서.
남서향 같은데?
남서향?
근데 저기 그 금강 유원지나 금강이 싹 보일 것 같아.
저 고염나무다.
오랜만에 보인다.
저 고염나무 오랜만에 보네.
야, 어디 가나 이 느티나무가 참 사람들한테 그늘 주고 참 좋아.
이것도 그러니까 동네마다 이런 거는 꼭 하나씩 있는 것 같아. 그 오래된 느티나무.
야, 여기 봐. 저기 있지? 여기 봐. 저기 보이네. 고속도로.
저기 고속도로, 아까 우리가 얘기한 고속도로랑,
경부고속도로고, 밑에는 금강, 저 뒤쪽에는 금강유원지.
우리가 지나온 길이 여기서 다 내려다 보이는구나. 한눈에 다 보이네.
그래. 그래서 여기가 높은 벼루마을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동네 분이세요? 아니,
아니, 저희도 여기 지금 와가지고 하늘 위에 집이네.
네.
하늘 꼭대기, 언덕 꼭대기에서.
우리도 구경하러 왔는데
어때요? 여기 어때요?
네? 사람 집 내놓은 데가 없다네요.
아, 집 보러 오셨어요?
집 하나 있으면 하나 <laughs> 줘서 살고 싶은데.
아, 여기가 다 내려다보고 전망이 좋아서. 여기가 좀 이름이 이뻐가지고 한번 올라와 봤어요.
이름이 왜요?
벼루마을이잖아요.
아, 벼루마을.
높은 벼루마을. 네.
네이버에 보니까 여기 그 하늘 아래 그 첫 동네라고 하면서 뭐
네. 네. 네, 하늘아래 첫 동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이름도 이쁘고 한번 어떤가 한번 올라와 봤는데 경치가 너무 좋아서.
아, 그렇지.
마음이 좀 편안하죠. 저희도 여기 1년에 한 두 번씩, 세 번씩은 오는데 겨울에도 오고.
네. 아, 여기 일부러 내려다 보려고.
예, 일부러. 여기 이제 도리뱅뱅 먹으러 왔다가.
또 그 김에 여기서 누르려고 한번 집 보러도 오신 거고.
누르려고 해.
누르려고,
<laughs>
<laughs>
말 그대로.
그런데
털을 누르려고?
털을 누르려고.
여기는 절대
<laughs> 40년 이상
응.
내놓지 않더라고요.
놀아다녀.
아, 여기 절대 안 내놔요?
<laughs>
예, 절대 안 눌러.
예, 안
아, 왜 그럴까?
여기는 경치 좋고 이런 데는 있잖아. 자식들이 안 내놔. 부모님 돌아가셔도 자식들이 이제 세컨 하우스나 주말에 놀러 오려고 안 내놓지.
나중에 자기네들 별장식으로 쓰려고 그러는.
아, 이 나무도 너무 훌륭한 것 같아.
여기는 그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자연환경보존지역이라 농지는 주택을 못 지니까 대지만 주택을 지니까 희소성이 있으니까 아무나 못 지니까.
그렇죠. 여기는 더 이상 누가 들어와서 자기를 할 수가 없어.
예.
여기 있는 집 말고 더
호두가 유명해?
호두나무가 엄청 많아.
호두나무.
아, 이 산 쪽으로요.
야, 이 은행나무 기가 막히다.
그렇네.
저쪽이 마을회관 쪽 같아.
아, 마을회관이네. 저기 태극기 걸려있는 거 봐.
마을회관이고. 이쪽으로 가보자. 저 무슨 열매가 막 열려있어. 여기가 사람들이 이 동네를 많이 그래도 이게 구경하러 오는구나.
진짜 오네. 꽃사과네.
이게 꽃사과야? 꽃사과 아닌데?
어? 꽃사과, 아니, 꽃사과야. 꽃사과 같은 거야.
꽃사과 좀 길쭉한데 이건 꽃사과가 정말 너무 이쁘게 달려있다.
아니, 꽃사과 맞아. 응, 꽃사과.
이봐, 담벼락도 되게 정겹지 않아? 담쟁이도 있고. 동네가 한적하니 참 마음이 평화롭다고 해나? 저기 내려다 보이는,
저 고속도로 다 보이네.
태양이 앞을 가려.
야, 여기 집은 보니까 참 오래됐다. 이 집.
야, 세상에. 진짜 너무 오래돼가지고 대대손손 여기서 살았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 동네 사신 지 오래되셨나봐요. 여기도 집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마을 구경하러 왔어요. 여기 요 돌 요렇게 쌓여있는 거, 쌓인 거 봐도 되게 오래된 것 같아. 이거 옛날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저기는 새로 잘 지어놓은 집 같은데 정원도 잘 꾸며놨고.
이쪽이 마지막 집 같아. 여기 두 집이.
여기가 마지막 집?
이쪽 마을에서 우측으로 마지막 집 같은데, 아, 여기는 새 집이 있네.
가는 길도 참 좋다. 이쁘다 그냥.
아니, 전망은 이 집이 최고 좋은데?
야, 여기 들어가는 길이 오솔길 같이 좋아.
음. 아, 우리가 아까 밑에서 본 빨간 집이 여기 있구나.
아, 여기네.
빨간 집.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다고 생각했던 집.
아, 맞아. 아, 이곳이 빨간 집.
빨간 집.
최고 끝에 전망도 최고 잘 나봐. 이쪽 그 집이.
뭐가 더, 뭐가 봐봐. 아, 뭐가 봐. 근데 이름이 왜 높은 벼루마을이에요?
벼루가 절벽 뭐 이런 뭐 그런 의미예요.
아,
벼루랑 높은 벌이라고도 그러고 높은 벼루, 고당리, 고현마을 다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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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다. 여기 고당리죠?
높을 고자가 들어가요.
음. 근데 여기서 내려다 보이는 게 너무 이쁘다.
저 길로 가도 뭐 있나요?
그쪽으로 넘어가면 있죠. 그 메주골 있고 영동 순천 나오고 보은 청주 나오고 저길 따라서
아, 저쪽도. 아, 저기 이제 산길로 따라가면은.
옛날에는 이게 흙길로 했어요. 길길이.
아, 그래요?
6.25 때 공비들도 그 길을 주 출입구
아, 공비들이 이쪽으로 지나갔던 길이에요?
청주에서 이쪽으로 타고 넘어가면 영동.
음, 음.
다 유래가 있어. 전망,
진짜 이쁘다. 아, 이쁘다.
금강.
진짜 이쁜 거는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딱 하늘 때 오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네. 그 아침에 한번 와봐야 되겠는데 지금은 좀 떨어졌어.
진짜 이쁘다.
담쟁이들이 많이 떨어졌고 또 완전 옛날 집이다.
이렇게 흙길이고 낡았어도, 여기는 대지란 말이야. 이 저쪽 금강 주변에 자연환경 보존 돼서는 집을 못해.
음, 음,
용도가 들어가면.
음,
그러니까 여기 희소성이 있어. 옛날부터 집터는 대지로 지목이 돼 있거든.
음,
그런가 봐 건물이 증축이 되고 신축이 돼가지고.
음,
그래서 이건 희소 가치가 있고 더 이상 될 수가 없어. 금강 주변에는.
음,
다 자연환경 보존 지역이거든.
음,
그래서 이제 뭐 외지분들도 좀 전에도 사고 싶어서 여기 마을에 왔다고 했잖아.
음,
근데 이 마을 봐봐. 이거 봐. 이거도 전망 좋은데 흙집이고 다 낡았잖아.
음, 음,
그런데 부시지도 않고 팔지도 않잖아.
음,
그 지금 시골에 여기 실정이 그래. 지금 여기 다 요 앞에는 흙집이 다 낡았네. 다.
빈집이니 이제 여기는 건축이 안 되니까 이곳에 나중에 또 와서 산다고 살지를 않지.
응. 야, 여기 완전히 흙담집이야. 와.
아, 허물어지고 오래돼도 좀 희토 가치가 있는 데지. 이 마을도 경치가 좋네요.
이름이 이뻐 찾아온 높은벼루마을, 구경 잘하고 이제 돌아갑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